저번 편에 탈옥을 실패하고 다시 감옥으로 가게 된 업타시. 하지만 다시 무기를 얻어 다시 재탈옥을 시도하게 되는데. 윙, 교도관님 저 면회 좀.
야, 면회, 가자, 야.
윙, 우잉.
여호. 아, 진짜.
아, 뒤에서 그냥 암살해버리고 싶네.
아, 진짜. 아,
아, 요즘 귀가 좀 간지럽지 않으세요?
그러게. 왜 이렇게 귀가 좀 아파오지?
윙,
야, 여기야.
윙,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자, 면회는 여기에다가 말하면 된다.
겁나 신기하게 생겼는데? 에. 우잉.
여기다가 말하면 아버지의 막 목소리가 틀릴 거야.
아, 뭐예요? 얼굴 뭐 없어요?
없어.
응, 없으면 죽어야지.
<laughs> 아, 내 눈, 내 눈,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아, 아, 내 눈, 아, 여기 어디야?
아, 응, 잘 가라, 이 바보 같은 녀석.
아,
이 바보 같은 녀석. 잘 가라.
아, 뭐야? 죄수가 탈옥했다! 어디 갔어?
어? 저기요?
어디 갔어?
살려주세요. 오이씨. 나는 여기서 꼭 탈옥을 하고 말 테다. 여기 아니야. 뭐야. 저 죄수 잡아라. 오.
야!
겁나 이상한 소리. 여기가 길이 있었구만. 오. 오케이. 뭐야, 여기.
딱.
여기 진짜 면회실에 와버렸어. 진짜 면회실에 와버렸어.
아, 죄수 어디 간 거야?
저 면회실에 있어요.
면회실에 있다고?
옙.
아, 알겠어. 내가 지금 갈게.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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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면회실은 저긴데. 일단 도넛 좀 먹고. 냠.
위.
뭐야? 어디 갔어?
이 바보 같은 녀석. 이 바보 같은 녀석.
근데? 네, 나이스! 쟤 존나 귀찮은데. 예! 잠깐만.
아무튼 일석이조겠지 뭐. 헤헤. 근데 뭔가 얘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나고. 점프, 점프. 오케이. 아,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 나 저기로 가고 싶다.
앞으로 가. 아, 옆으로 가.
아, 안 돼. 살려줘. 뭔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아, 겁나 힘들어. 아씨, 뭐, 물살이 있다고 쎄. 개짜증나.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다음에 무조건 뒤질 것 같아. 잠시만. 이 길이 있었구만. 벌써 밤인가?
아, 뭐야. 야, 진짜 죄수 탈옥했다. 얘들아! 얘들아, 죄수 탈옥했다.
나는 자유다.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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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킹 자유.
야!
오케이, 자유!
죄수가 탈옥했다.
I am 가차 so free!
에이씨, 어디 있어? 당장 무기 들고 따라와!
에헤이.
저 녀석은 이제 만나면 독방이야!
잠시만. 라이트, 오케이. 라이트 피했어. 오케이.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어디 있어?
난 이 자동차를 타고 도망가야겠어. 퍼킹. 이번에도 갓생을 살아보도록 하지.
위용,
위, 그렇게 업타시는 탈옥에 성공하게 되는데 과연 이게 끝일까?
위용, 위용, 위용.
위. 자, 이번에도 갓생을 살아보자고.
야, 어디 있어?
윙, 훗, 윙, 왕.
매드시티.
아, 미친!
아! 저기 있다! 안 돼!
뭐야, 어떻게 찾아왔어?
야!
<laughs> 아, 미친, 어떻게 찾아온 거야?
저기다!
우와, 도망치기. 위! 위!
잡아라!
위! 이 정도면 다 따돌린 것 같은데? 아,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안 돼, 차 침무, 아, 침수.
<laughs>
<laughs> 아, 나 절대 못 찾을걸. 위. 위.
어디 있어?
이번에는 은행을 또 다시 털어봐야겠구만. <laughs>
아, 진짜.
부스터. 위. 자, 보자. 은행이 어디지? 은행이 어디지? 은행, 은행, 은행. 해능은 해능. 아, 좋아, 아, 차가 뒤집혀버렸어. 아, 잠시만. 새로운 다시 차를 뽑아야겠어. 나에겐 또 다른 차가 있지. 와. 아, 근데 진짜 은행이 어디지? 그렇게 갓생을 산다고 해놓고 은행을 찾고 있는 업타시. 위. 오이 점프대 퍼킹, 오 점프대 퍼킹 점프대. 오케이. 위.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위. 위. 아, 뭐야. 위. 아, 뭐야. 브레이크. 꽥. 그래요.
아니, 이 자식 어디 있는 거야?
위.
What the fuck?
헬리콥터로 내가 꼭 찾아내고 말 거야.
사막. 이런 미친 사막 같은 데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이씨, 하필이면 내가 운전면허증 한 번도 따본 적 없어가지고. 나 진짜, 후. Scarman.
도대체 어디 있어?
어디서 왜 헬리콥터 소리가. 네, 저 살려주세요.
야, 너 이럴 줄 알았어.
도망,
차에 뻥크너. 야, 일로 와.
살려주세요. 아.
하.
그렇게 업타시는 다시 체포되고 마는데.
히히히, 농락 중. 예, 너는 독방이야.
안 돼. 그렇게 업타시는 또다시 뇌절에 뇌절을 합한 또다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다음 편에 계속.
2년.